무언가 지르고 싶다면 구독 해용. 네, 안녕하세요, 해용입니다. 어, 오늘 가져온 제품은 제가 저번에 그 주말에 커뮤니티 공지를 했었죠. 그 독특한 신발 하나 있다고. 요거 신발을 가져왔는데 제가 토요일날 주문을 했는데 이게 월요일날 도착을 하더라고요. 배송이 예, 엄청 빨리 왔어요. 제가 커뮤니티에서도 공지를 했지만 이 신발 브랜드 이름이 세븐에잇언더, 예, 세븐에잇언더라는 브랜드고요. 아웃솔 디자인에 반해가지고 바로 이제 구매를 한 제품이거든요. 뭐 가격 자체는 어, 뭐 저렴하지는 않는데 그냥 일반적인 나이키 뭐 조던이나 뭐 에어포스 뭐 이런 가격대랑 거의 비슷한 가격이었어요. 한 제가 얼마에 구매했더라? 한 이십일만 원? 네, 그렇게 구매를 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일단 박스부터 보면, 네, 박스 디자인은 네, 이렇게 생겼습니다. 박스 디자인도 조금 네, 특이하죠? 그리고 네, 이렇게 여는 방식이고, 보니까 구성품이 뭐가 되게 많네요. 아, 많은 건 아니구나. 이게 그, 이게, 이게 하나 들어있어요. 이게 뭐냐면 그 인솔, 사이즈 조절용 인솔이라고 하는데, 만약에 뭐 사이즈가 너무 크다 그러면 이제 이걸 넣어서 조절을 하라는 얘기인 것 같거든요. 이거는 뭐 필요하신 분들은 껴서 이 신발 안에다 껴서 사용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재질은 근데 조금 애매해서 맨발로 신기에는 조금 애매한 인솔인 것 같고요. 이거를 장착하면은 양말은 필수일 것 같아요. 신발 디자인입니다. 네, 일단 엄청 특이하죠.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다리가 쭉 있어요. 다 다르다고요. 이게 똑같은 다리 모양이 없대요. 네, 다리가 칠십팔 개나 있는 아주 독특한 디자인입니다. 저는 예쁜 것 같거든요. 디자인은 일단 유니크하고 이런 신발 본 적 없잖아요. 저도 디자인이 너무 특이해가지고 어, 이거는 조금 괜찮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구매를 한 거고, 몇몇 분들은 좀 징그럽게 생겼다 뭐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. 예. 이 다리가 너무 많아가지고 징그럽다 뭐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근데 뭐 저는 이제 징그러운 것 같지는 않은데, 그리고 이제 바닥, 바닥 outsole도 보면은 이렇게 포인트 컬러 돼 있고 이쪽이랑 연결돼 있죠. 예, 안쪽에는 그냥 흰색으로만 돼 있고 보이는 방향은 포인트 컬러가 적용돼 있는 거고, 이게 제가 지금 컬러는 제가 레드 컬러를 한 거거든요. 제가 레드 컬러를 선택을 했는데 블루가 있고 옐로우가 있고 그리, 그레이, 예, 그렇게 아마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다른 거 콜라보랑 한 이제 다른 제품들도 있는데 그거는 품절이라서 구매를 못 합니다. 일단 신발 자체는 에, 굉장히 무겁습니다. 가벼운 편은 아니에요.
이게 아마 아웃솔, 예, 두께, 아웃솔 두께 영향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. 신발 자체가 그렇게 가벼운 편은 아니에요. 그리고 일반적인 이제 그 캔버스화 그런 형태로 되어 있고, 예, 여기는 가죽 소재인 것 같고, 예, 끈은 일반 납작끈, 납작끈 되어 있고, 안쪽도 이런 식으로, 예, 되어 있고요. 일단 한번 신어봐야겠죠? 일단은 아, 사이즈가 맞아야 될 텐데, 이게 지금 사이즈 그 표 설명에는 살짝 크게 나왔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정 사이즈를 구매를 추천하더라고요. 근데 제가 이백육십오가 원래 정 사이즈인데 저는 항상 이제 반업을 해서 이백칠십을 신거든요. 근데 거기는 오 단위가 없어요. 이백육십, 이백칠십, 예, 그렇게만 있어가지고, 아, 그러면 난 뭘 선택을 해야 되지 좀 애매해져가지고 그냥 좀 크게 나왔다고 해도 그냥 저는 원래 반업하는 상태로 이백칠십을 예, 구매를 했습니다. 양말 신고 신발끈을 조이면, 꽉 조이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이 신발끈이 처음에 조금 넉넉하게 좀 되어 있거든요. 원래 보통 좀 꽉 조여져 있잖아요. 근데 얘는 좀 처음에 되게 좀 넉넉하게 되어 있어서, 예, 꽉 조이니까 확실히, 아, 됐네. 예, 꽉 조이니까 괜찮네요. 예, 꽉 조이고 양말 신으면 딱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원래 신던 대로 반업을 해서 그냥, 예, 주문을 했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. 반업 사이즈로 그냥 구매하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. 쿠션감, 쿠션감은, 쿠션감이 완전 땅바닥 느낌은 아니고 쿠션감도 어느 정도 있어요. 생각보다 불편하지 않고 괜찮네요. 착용감은. 게다가 가격도 그게 저렴 비싼 가격도 아니에요. 이게 막 나이키처럼 resell 붙는 것도 아니고. 어때요? 괜찮죠? 한번 한 바퀴 돌아볼게요. 예, 이런 느낌이거든요. 뭐 디자인은 근데 사실 호불호가 있기 때문에 뭐 이거는 취향에 맞는다면 좋아할 만한 디자인이고요. 어, 워낙 이런 거 특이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것 같고, 착용감, 착용감 괜찮아요. 사이즈도 딱 괜찮고, 신발이 그냥 조금, 조금 무거운 정도? 엄청 무거운 건 아니고요. 살짝 조금 더 무겁긴 해요. 이 아웃솔이 조금 이제 두껍다 보니까. 이거 개인적으로 블루 컬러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저는 레드, 레드 컬러를 했는데 레드 컬러 말고 블루도 괜찮을 것 같고. 뭐 얼마나 귀여워요 이거. 다리 막 이게 모양이 다 달라고. 좀 되게 귀여운 것 같은데.
아무튼 오늘 영상은 네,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